원숭이 문제의 해답은?
바스카라의 시. 원숭이 무리가 둘로 나뉘어 매우 재미있게 놀면서 큰 소동이 벌어졌네. 그 무리의 사분의 일의 제곱은 숲속을 날뛰며 돌아다닌다네. 남은 원숭이 세 마리. 산들바람이 불 때마다 캬, 캬 소리로 서로 외친다네. 거참, 원숭이는 숲속에 모두 몇 마리나 있는 것인지.
우리 저 문제를 풀어보자.
숲속의 원숭이를 엑스마리라고 하면 원숭이는 모두 사분의 일 엑스 전체의 제곱 더하기 삼 마리인데.
음, 이 차식은 좀 어려운데?
이 차 방정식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자. 그리고 이를 학습할 수 있도록 자신의 계획을 세워보자.